안녕하세요. 필라테스 강사 제이나입니다. 오늘은 저와 함께 말린 어깨에 좋은 운동을 해보실 거예요. 두 손을 주먹을 쥐어 팔꿈치를 몸통 옆에 90도 직각을 만들고 손바닥이 하늘을 바라보도록 놓아주세요. 자, 그대로 내쉬면서 양팔을 옆으로 벌려주시고 마시며 천천히 11자로 모아주세요. 후 열고 마시며 제자리로 돌아와요. 자, 가슴이 너무 내밀어지는 걸 방지하셔서 천천히 흉곽과 복부를 잡고 후 내쉰 호흡에 배 힘을 주면서 옆으로 팔을 벌리고 마시며 천천히 가지고 오실 거예요. 양손이 똑같은 벌림을 유지하면서 열어주시고 모아주실 거예요. 자, side view 보실게요. 자, 두 손이, 엄지손이 주먹 쥔 손이 너무 바깥으로 나가지 않게 유의를 해주시면서 천천히 내쉰 호흡에 후 벌려주시고 마시며 가져오는 동작을 계속해서 이어가 보실 거예요. 말린 어깨가 쭉 펴지면서 견갑골도 쭉 평평해지는 느낌을 받아주세요. 자, 머리도 거북목이 되지 않고 시야를 정면을 보면서 해주실 거예요. 자, 두 번째 동작 이어가 볼게요. 팔을 몸통 옆으로 붙여서 옆으로 90도 직각을 만들어주시며 내쉬며 후 팔을 지그시 밀어주세요. 쭉 양팔을 벌려주시는 거예요. 자, 이때 손바닥이요, 하늘 방향을 봐주시는 거 유의를 해주실게요. 후 펼치고 마시며 제자리로. 팔꿈치가 너무 과하게 펴지지 않도록 부드럽게 안쪽 근육을 연다는 느낌으로 열어주세요. 똑같이 10번을 반복을 해주시면 되세요. 내쉬면서 후 열고 마시며 제자리로 가지고 와요. 쭉 side view 보실 거예요. 꼬리뼈부터 정수리까지 허리를 곧게 세워주시고 시선을 정면을 보면서 천천히 내쉬면서 후 열어주시고 마시며 가지고 와요. 손목이 너무 뒤로 빠지지 않게 유의해주세요. 반대편 side view 보실게요. 후 열고 다시 제자리로 와요. 후 사이드. 아까 첫 번째 동작처럼 너무 뒤로 빠지지 않도록 유의하시면서 내 몸통 옆으로 팔을 늘려주세요. 다시 제자리로 오실 거예요. 자, 세 번째 동작 가볼게요. 자, 양손을 엉덩이 옆으로 놓고 손바닥을 정면 보세요. 자, 내쉬면서 우리 거울을 닦듯이 후 손바닥을 머리 위로 올려주실 거예요. 자, 목과 어깨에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천천히 두 손을 승모근을 내리고 최대한 두 손을 아래로 꾹 끌어내리면서 후 올려주세요.
마시며 천천히 두 손을 거울을 쫙 깨끗이 닦는 느낌으로 내려오세요. 자, 그대로 후 쭉 올려요. 부드럽게. 자, 총 10번 똑같이 반복해 주세요. 마시며 쭉 팔이 길어진 느낌으로 내려와요. 쭉 후 내쉬면서 승모근이 아래로 내려가면서 팔을 올려주시는 거예요. 그대로 후 호흡도 같이 이어가야지 승모근이 올라가는 걸 방지해요. 마시며 양옆 흉곽을 늘리고 복부는 부풀리지 않도록 유의해 주세요. 그대로 다시 이어가 볼게요. 후 쭉 내쉬어주시고 시선은 계속해서 아래로 너무 떨어지지 않게 내쉬어 10도 정도 위로 올려서 거북목이 되는 걸 방지시켜주세요. 천천히 올리고 마시며 내려주세요. 자, 오른손과 왼손 똑같이 간격을 맞춰주시는 거예요. 쭉 팔이 슬림해지는 느낌도 받아주세요. 마시고 천천히 제자리로 내려와요. 자, 내쉬면서 후 지그시 올려가요. 마시며 천천히 내려올게요. 손바닥 계속 보여주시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 동작 가볼게요. 자, 두 손을 엉덩이 옆에 놓아주시고 손바닥 엉덩이 방향 보고 천천히 서클 운동 가볼 거예요. 자, 그대로 두 손 머리 위로 놓고 자, 천천히 원을 돌릴 때는 손바닥이 정면을 향하고 천천히 내쉬면서 올려주는 동작, 마시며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오실 거예요. 어깨 회전근개가 유연해지도록 부드럽게 돌려주세요. 자, 너무 두 팔이 뒤로 빠지지 않는 걸 방지를 해주시면서 천천히 돌려나갈 거예요. 후. 손끝으로 큰 원을 그린다는 느낌을 주시면서 천천히 그려나가 주세요. 자, 오른손 왼손 똑같은 원을 그린다는 느낌을 받으면서 지그시 그려나가요. 이어서 계속해서 10번 반복해 주세요. 후 내쉰 호흡에 올라가고 마시며 천천히 내려오는 거예요. 자, 손바닥 모양을 잘 보실게요. 자, 내려올 때는 정면을 봐주시고 그대로 올라갈 때는 내 몸통을 바라봤다가 정면을 봐주며 내려와요. 그대로 계속해서 후 진행해요. 쭉. 자, 이번에 쭉 올렸다가 아래로 똑같이 계속 이어가시면 돼요.
자, 이번에 반대 방향 가볼게요. 손바닥이 다시 정면 보고 뒤로 넘긴다는 느낌으로 후 뒤쪽 방향으로 오실 거예요. 그대로 쭉 뒤로 넘기면서 쭉 가슴을 열어주고 앞으로 돌아와요. 앞으로 돌아오실 때도 어깨가 말리지 않도록 어깨를 피면서 두 손을 천천히 내려주세요. 그대로 셋, 후 내쉬면서 흉복부를 계속해서 조여내실 거예요. 자, 호흡을 잘 해주셔야지 어깨가 따라 올라가지 않으세요. 넷, 후. 자, 팔꿈치도 과하게 펴지지 않고 살짝 잎으로 구부려 내셔서 뼈힘을 풀고 부드럽게 어깨 회전근개를 써주실 거예요. 쭉 시원하게 늘려주세요. 쭉 후 내쉬면서 다시 마시며 제자리로 돌아올 거예요. 자, 올릴 때는 손바닥을 지그시 쭉 정면을 바라봐 주시고 내려올 때는 이건 거꾸로 본인 몸을 바라보세요. 쭉 손바닥 정면, 내려올 때는 내 몸통을 손바닥이 바라보며 내려와요. 다시 호흡. 자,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좋아요, 구독, 구독 꼭꼭꼭 눌러주시고 많이 부탁드릴게요. 저랑 예쁜 어깨 라인 만들어 보실 거예요. 화이팅!